네, 안녕하십니까. 연세우리병원 병원장 염재석입니다. 벌써 개원한 지 100일이 되었네요. 추운 겨울날 힘든 개원 현장부터 지금까지 저를 믿고 함께해 주신 모든 직원분들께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우선적으로 저희 병원이 잠실에서 진료도 제일 잘하고 친절하고 서비스 좋은 병원을 만들고 싶고, 또한 직원분들의 근무 여건과 복지도 제일 좋은 병원으로 만들고 싶은 구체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모두 행복할 수 있는 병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연세우리병원 화이팅!
안녕하세요. 연세우리병원을 키워주시는 각과 원장님을 비롯하여 각 부서 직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작년 9월부터 면접에 동참해 주시고 개원일이 지연됨에도 불구하고 기다려주셔서 추운 겨울에 개원식을 무사히 마치고 정신없이 하루하루가 지나고 한 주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면서 벌써 100일이 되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서 한 달, 두 달이 다르게 성장하고 발달하듯 연세우리병원도 한 달, 두 달 다르게 내원 환자가 늘고 있습니다. 각과 원장님과 여러분들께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환자를 웃는 얼굴로 응대해 주시고 가족 같은 마음으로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고 안내해 주시는 덕분에 큰 부작용이 없이 100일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연세우리병원은 믿음이 가는 병원, 수술, 비수술 잘하는 병원, 항상 친절한 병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병원장님을 비롯하여 각과 원장님과 각 부서 팀장님과 그 이하 여러분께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100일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세우리병원 기획실장 염동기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해나갈 목표 중 중요한 것은 연세우리병원의 올바른 모습을 지역사회에 널리 홍보하는 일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전 직원 모두가 홍보에 주력해 주셨으면 합니다. 또한 병원 각 분야에 개선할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수용하여 병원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개원 100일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행정부장입니다. 연세우리병원 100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연세우리병원이 100일을 맞이할 수 있었던 이유는 직원 여러분과 환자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이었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시고 성장해 나가야 할 연세우리병원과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드리며 초심을 잃지 않고 친절을 무기로 직원 모두가 행복한 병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연세우리병원 100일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환자들을 위한 진료에 매진하는 연세우리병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100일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시간이 금방 가네요. 축하드리고 앞으로 더 번창하는 연세우리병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세우리병원 개원 100일 축하합니다. 성심껏 진료하겠습니다. 연세우리병원 개원 100일 축하드립니다. 행복하고 정확한 진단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연세우리병원 개원 100일을 축하합니다. <laughs> 연세우리병원의 100일을 축하합니다.
연세우리병원이 앞으로 더더욱 100일, 200일, 300일, 500일, 1000일 계속 시간이 흐르고 여기서 다시 더 큰 병원, 서울에서 제일 큰 병원이 되기를 정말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연세우리의 개원 100일을 축하합니다.
연세우리병원의 100일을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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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세우리병원 100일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더더 우리 병원 잘 됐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앞으로도 병원의 더 큰 발전과 안녕을 응원하며 연세우리병원의 100일을 축하합니다.
연세우리병원 100일을
축하합니다.
네, 연세우리병원 개원 100일을 축하드립니다.
연세우리병원 개원 100일을 축하합니다.
연세우리병원 화이팅!